안녕하세요 여러분. 3년 만에 10억을 달성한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크게 상승할 밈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올해 가장 크게 상승할 밈코인을 찾는 방법은 이 시가총액이 500등 밖에 있는 코인을 찾는 겁니다. 왜냐면 당연히 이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 같은 유명한 밈코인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있고 너무나도 많이 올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지 못해요. 조금만 상승해도 사람들이 이익 실현하기 때문에 하방의 압력이 강할 수밖에 없죠. 시바이누 코인도 이렇게 낮은 가격에서 거래되다가 순식간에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4000배 이상 상승했었죠. 10,000원만 사놨더라도 4천만 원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 유행했던 이 페페코인도 발행되고 한 달 만에 500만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때 10,000원어치만 그냥 사놨더라면 10,000원이 5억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나 되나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밈코인들의 기대 수익이 큰 만큼 같이 커지는 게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큰 돈으로 욕심부리지 말고 5,000원 10,000원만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5,000원 10,000원 없다고 인생이 힘들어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두 개씩 이런 밈코인들을 알려드릴 건데, 앞으로는 로또 대신에 이런 밈코인에 5,000원 10,000원씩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소액이니까 맨날 시세 확인할 필요도 없고 하루에 몇백 퍼센트 올랐다 하더라도 팔지 마시고 그냥 두시는 겁니다. 어차피 밈코인들은 하루에 몇백 프로 올라가는 것들은 부지기수로 맨날 있는 일이니까요. 지금 오늘만 보셔도 이런 코인들 몇백 프로씩 그냥 오르고 있는데 지금 이 코인도 하루 만에 이렇게 올랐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오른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레이디스라고 한 글자 남겼는데 그것 때문에 이 코인이 이렇게 상승을 한 겁니다. 밈코인은 유행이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들이 언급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 제가 일주일에 한두 개씩 알려드릴 건데 오늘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이 코인입니다. 밈코인이 상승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유행이죠. 앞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코인이나 도지코인도 이런 유행 때문에 오른 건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강아지 사진인 이 시바견 사진을 올렸다고 어마어마하게 상승한 것입니다. 그때 당시 하루에도 몇백 프로씩은 기본으로 올랐었죠. 그렇게 가격이 상승하니까 커뮤니티, 즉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또 가격이 상승을 하는 이런 선순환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코인도요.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CEO가 키우는 반려동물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직도 상장이 안 된 거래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성공한 밈코인들을 보시면 한번 상장될 때마다 그 상장빔이 엄청났습니다. 우선은 중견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서 가격을 펌핑시킨 다음에 그 기세를 통해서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 상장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도지코인이나 페페코인, 시바이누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알만한 업비트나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있죠.
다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올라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장이 많이 안 되어 있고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큰 유행을 탈 수밖에 없는 이런 코인들을 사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코인을 공유해 드릴 건데 제가 그냥 영상에서 어떤 건지 바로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영상 보고 너도 나도 다 사버리면 시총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서 큰 상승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 매수하시려는 분들도 많은 돈 넣지 마시고 그냥 5,000원이나 10,000원, 우리가 한 주에 로또 사는 정도 그 정도만 매수하시라는 겁니다. 앞으로 제가 알려드릴 이 밈코인들 중에서 딱 하나만 잘 터지면 5,000원, 10,000원이 50억, 100억으로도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도 소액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밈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위험 리스크가 큽니다. 그러니까 소액으로 꼭 하셔야 하는 거고요. 아무튼 제가 매주 이런 밈코인 알려드릴 건데 이 코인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로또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문자 확인하는 게 좀 느리기는 하는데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혹시라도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댓글로 로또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바로 뜨니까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